皆さんこんにちは 미스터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본어의 두 가지 종류의 형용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가 두 가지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형용사가 만들어질 때 그, 어, 만들어지는 과정이 두 가지였어요. 그래서 모양새도 두 가지고요. 어, 쓰는 활용법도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어의 형용사는 음, 두 가지로 딱 나눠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굉장히 독특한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형용사면 보통 형용사거든요, 다른 언어들에서는. 근데 일본어는 굉장히 독특하게 두 종류의 형용사를 갖고 있습니다. 어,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 형용사, 나 형용사 이렇게 불러요. 이 형용사 그리고 나 형용사 이렇게 부릅니다. 보시죠. 먼저 이 형용사입니다. 이 녀석들은요, 일반적인 보통의 형용사예요. 그래서 저는 어, 이 형용사의 다른 이름을 대라 그러면 음, 보통 형용사 이렇게 붙여줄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왜 이 형용사라고 부, 부르느냐? 이 녀석들이요, 죄다 끝날 때 뭐로 끝나냐면 뭐로 끝나나요? 그렇죠. 이로 끝납니다. 그래서 참 고마운 일이죠. 모양새만 딱 보면요, 끝날 때 어, 이로 끝났네? 어, 이거는 형용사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굉장히 음, 편리하죠. 읽어보겠습니다. 暑い,寒い,暖かい,涼しい 이렇게 해서 죄다 이로 끝나는구나. 자, 이번에는요, 이 형용사 말고 다른 형용사입니다. 나 형용사. <clears throat> 이 녀석은 설명할 게 좀 많은데요. 나 형용사는 원래는 명사였어요. 명사를 형용사로 바꾼 겁니다. 왜 명사를 갖다 고쳐갖고 형용사로 쓰느냐? 왜 그랬을까요? 뭐 그건 너무 당연한 이유가 있죠. 어, 형용사가 풍부하지 못했어요. 풍부하지 못해서 야, 이걸 어쩐다, 부족한 형용사를 어쩐다 하고 뚫레뚫레 보다가 눈에 딱 띈 게 명사였습니다. 명사. 그런데요, 명사를 갖다가 다 대놓고 형용사로 쓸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자, 보세요. 어떤 명사는요, 눈으로 딱 봤을 때 그냥 명사스럽습니다. 학생, 경찰, 누가 봐도 그냥 명사네. 그런데 어떤 명사는요, 딱 봐도 오, 이거 형용사 냄새가 나는데 스러운 의미를 가진 명사들이 있어요. 친절, 이 명사입니다. 하지만 음, 친절한 이렇게 되면 형용사인데 그런 느낌이 있죠. 이 녀석들이 친절, 유명, 편리, 이 녀석들이 일본어에서는 죄다 명사로만 존재하고 있었어요. 명사로만. 그러니까 이 형용사 나라 입장에서는 탐이 많이 났겠죠. 야, 저 명사 녀석들을 우리가 데리고 와서 형용사로 만들 수만 있다면 우리가 아주 그냥 음, 부흥한 형용사 나라를 만들 수 있을 텐데, 그렇게 해서 이 형용사 나라에서 명사들을 스카우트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아무 명사나 다 오는 건 아니고 우리가 눈으로 딱 봐도 얘는 음, 형용사스럽군 한 녀석들을 데려다가 형용사로 만들었어요. 근데 형용사로 만들었다는 표시를 내줘야 되잖아. 그래서 이 명사들 뒤에 뭘 붙여줬을까요? 나를 붙여줍니다. 나를 붙여주는 순간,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나는 원래 명사였는데 네가 나의, 나를 데려다가 나를 붙여주는 순간 난 뭐가 되었다? 나는 이제 형용사가 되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나를 붙여서 한번 볼게요. 자, 유메라는 명사가 있어요. 이건 유명이라는 어, 그냥 명사입니다. 어, 물론 느낌이 벌써 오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얘는 엄연히 명사. 그런데 뒤에 나를 붙여줬어요. 유메나 하면 유명한이라는 형용사가 됐다고요. 그렇죠? 그렇다고 억지스럽게 아무 명사에나 다 갖다 나를 붙여서 형용사가 됐다, 우리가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렇게 발전되어 온 거고 외워서 쓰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형용사와 나형용사 두 가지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이 형용사란 기본적으로 어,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자, 보시죠. <clears throat> 따뜻한 봄 하면요, 따뜻한이 봄 수식하죠. 따뜻한이 형용사죠. 봄이 명사죠. 따뜻한은 왜 형용사입니까? 봄이 명사이기 때문에 명사를 수식하고 있으니까 얘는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자, 이거 이해 가세요? 이제 형용사란 개념은 원래 형용사란 개념은 독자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명사가 떡하니 있는데 걔를 꾸미고 있으면 어, 너 형용사 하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따뜻한, 이건 형용사다. 명사를 꾸미고 있죠. 그 역할 말고 하나 더 있습니다. 봄은 따뜻하다. 뭔가 다르죠. 얘는 완전한 문장이 됐죠. 문장의 맨 뒤에 쓰였습니다. 이 경우 술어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형용사의 두 가지 역할은 따뜻한 봄에 따뜻한, 봄은 따뜻하다 할 때 따뜻하다. 예쁜으로 해볼까요? 예쁜 꼬마 할 때 예쁜, 그리고 그 꼬마 참 예쁘다 할 때 예쁘다. 둘 다 형용사인데 수식 역할, 술어 역할 이렇게 나눠지죠. 갑자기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요, 나형용사 때문입니다.
어, 느낌이 오시나요? 자, 이 형용사는 이런 문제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나 형용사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나 형용사 예를 한번 볼게요. 便利な, 便利だ. 어? 나 붙인다고 했잖아요. 다도 붙입니다. 언제 붙이나요? 술어일 땐 다를 붙입니다. 수식을 할 땐 나를 붙이죠. 그래서 저는 음, 이렇게 얘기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나 형용사 말고 나다 형용사다 이렇게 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아. 왜냐면 그냥 나 붙이는 게 아니죠. 이럴 땐 나 붙이고 이럴 땐 다 붙이죠. 그러면 이름이 나다 형용사면 좋을 텐데 나 형용사라고 그냥 부릅니다. 자, 그래서 언제나 형용사로 꾸밀 때 나 쓰고요. 술어로 문장을 닫아줄 때 다 씁니다. 그래서 우리 문장 끝날 때 다 하잖아요. 우리말로도 끝날 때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가 그때 다라는 건 우리가 아주 편안하게 외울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재밌는 얘기 한 가지 더 드릴게요. 어, 나를 붙이고 다를 붙이고 둘 다 좋은데 어, 둘 중에 뭐가 기본형일까요? 왜 기본형이 중요하냐면 사전에 뭐라고 들어가 있을까요? 이 便利라는 형용사는 便利な라고 들어가 있을까요? 便利だ라고 들어가 있을까요? 사전에는 便利だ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결정한 거예요. 왜냐면 수식 역할과 술어 역할 둘 다 중요한데 둘 다 사전에 들어가면 사전이 너무 두껍잖아. 그러니까 야, 그냥 하나 찍어. 그래서 찍은 게 뭐냐면 다입니다. 다. 다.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게 이름은 나형용사고 기본형은 다로 끝난다. 일치되면 좋을 텐데, 그쵸? 이름이 나형용사면 사전에도 나로 들어갔으면 좋, 좋았고, 이름이 아니, 사전에 다가 들어갈 거면 이름도 다형용사면 좋을 건데 이게 엇갈려 있습니다. 어, 일 대일이라고나 할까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이 형용사, 나 형용사 두 가지 존재에 대해서 배웠고, 이 나 형용사는 쓰임에 따라서 나, 다로 바뀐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